1인칭 어떻게 하지?
V요, V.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저는 <laughs> 여러분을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이기구보다 재밌을 것 같은데?
절대 제가 멀미가 나서 아니고요. 최소 이거 엊그저께 뭔가까지 올라오게 생겼다 진짜. 통화는 원성님이랑 호킹님 두 분이서 두 명이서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기 이제 군사기지가 보여요.
어디?
저기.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살짝씩 보이잖아요.
살짝 저기 멀리서 보이고.
이거야? 이거 아닌데? 아, 저기 있구나.
네네.
아! 나는 안전하게 차를 타야지. 이게 저기 군사기지 안에도 그게 있잖아. 그거 뭐냐?
뭐요?
그거 이름 뭐지?
관제탑?
아니, 관제탑 말고 격납고. 맞아, 격납고. 격납고가 있잖아.
네.
거기에를 점령해. 그래야 오래 살 수 있어. 우리 오래 살아남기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탱크 몰고 오면은 탱크 뺏는 게 아니고 터트려.
탱크 뺏어. 터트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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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오래 살아남기. 여러분, 이 뭐냐, 군사기지에서 살아남는 방법.
네.
상남자의 군사기지에서 살아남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내려.
네.
자, 슬슬 고도를 낮춥시다. 고도, 여러분, 고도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이거 언제까지 흔들리시죠?
<laughs>
이제 곧 끝날 거예요.
내려, 내려.
갈고리 해제.
아, 갈고리 해제라고, 여기서?
거기서 해제해도 안 터져요.
미쳤나봐.
터져, 터져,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야, 별 떴다, 별 떴다. 별 떴다.
총 쏘지 마.
와!
갈고리 해제.
<laughs> 안 돼! 오, 좀.
뻥.
아, 아니다.
안
안
됐다, 됐다.
터진다니까, 봐봐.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안 터졌어, 안 터졌어. 내려, 내려.
야, 탱크 있다, 탱크.
너네 뭐해? 설마 나만 버리냐?
탱크 있다.
도망쳐.
나만 버리냐고, 지금.
아니에요, 잘 도망쳐 보세요.
오, 여기 있다.
네, 탱크 있다, 탱크.
다 비켜! 잠깐만, 총 바꿔야 되는데?
격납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격납고, 격납고, 격납고 어딨지?
아!
아.
아, 반대편이구나! 뭐야, 다 죽었어?
저희 다 죽었어요. 저희 다 죽었어요.
<laughs> 잠깐만. 나 혼자 남은 거야?
예, 예.
여기 애들 기다리고 있는데?
차 뿌려서 한번 들어갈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격납고, 격납고, 격납고. 내가 버티고 있을게, 그러면.
예.
내가 혼자 버틴다.
제가 헬리콥터 빨리 불러서.
버려, 버려, 버려.
됐어, 됐어.
이렇게.
들어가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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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laughs> 숨어, 숨어.
자동차 하나씩 훔쳐가지고 들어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나부터 들어가.
숨어, 숨어, 숨어. 됐어. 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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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금. 어딨어, 어딨어.
저분 못 넘어가셨는데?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나 못 넘어갔어.
부금 어딨지?
아, 구루마.
방탄차 불렀다고? 크, 나이스, 나이스. 버티고 있을게, 버티고 있을게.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간다. 아, 네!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laughs>
왜, 제트기 뜬 거야, 제트기?
안 돼. 야, 탱크 쏘는데, 나한테? 야, 한 명 있는데 탱크를 쏘냐?
아,
도와드려 갈게요, 도와드려.
고고, 고고.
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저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방탄차 가고 있어요, 콩콩님한테.
방탄차 가고 있다고? 오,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안 돼!
스낵 먹어요, 스낵.
스낵, 스낵, 스낵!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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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터질 텐데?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샤커.
잘 버티고 있어. 여러분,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고 있어요.
2층, 2층, 아, 그래, 2층으로 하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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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루마 왔다.
좋아, 좋아!
빨리 막아, 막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탄차에서 내려. 방탄차에서 타면 노잼이잖아. 여기서 버티자, 그냥. <laughs> 근데 여기로 탱크 날라올 것 같은데?
<laughs>
탱크는 그걸로 바로 터트려요.
헤비런.
아, 오케이, 오케이.
런처로, 런처로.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런데 미니건을 딱 쏴줘야 되는.
저 끝에 저거, 뭐야!
실수로 쐈어.
팀 킬 당했어. 아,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예, 버티고 있을게요, 버티고 있을게요.
전멸당하면 끝이야. 전멸당하면. 전멸당하면 끝이야. 전멸, 전멸. 근데 나 차가 없는데? 차 불러야 돼.
에이, 거기.
차 아무거나 하나 훔쳐가지고 넘어가시면 돼요.
하나 훔쳐가서 가면 돼요. 승용차.
아, 그래? 여기 못 넘어가나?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근데? 군용 헬기 떴다. 우리 팀 건가?
아니, 아니요. 군용 헬기?
아! 아!
그거 우리 팀도 아니에요.
이런 젠장.
한 분 더 죽으셨으니까 그 한 분이 콩콩이 데려오면 될 것 같은데, 데리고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데릴게. 내가 데리고 갈게.
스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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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낵.
저 한 명, 저 한 명.
You calling for some wheels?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젠토르노.
I'll bring it by.
아, 잠깐만요. 킴슬로님? 네, 차 불렀어, 차 불렀어. 차 불렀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킴스조? 킴스조?
왔다, 왔다, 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내 차야, 내 차! 타지마! 어? 아, 한 명, 선착순 한 명 태워준다, 선착순 한 명. 선착순 한 명 태워준다.
탱크 떴다.
선착순 한 명.
떴다고?
탱크 떴어.
탱크 떴다고?
아, 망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야, 탱크 떴다, 탱크.
탱크!
야, 나 아직 버티고 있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빨리, 빨리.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요.
그거 언덕 해가지고 점프해야 돼요.
어, 뭐야! 언덕을 해서 들어오라고?
콩콩이?
언덕이 없는데?
아니, 여기서 터널 오른쪽으로 바로 해가지고.
아, 여기! 아, 타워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오라고? 아! 점프대 같은 게 있네.
네네네.
가자, 가자.
아, 2차 될라나?
여기, 여기. 간다! 아닌데? 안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간다. 다시 간다.
Help, help.
아, 뭐 하는 거야?
아, 실수, 실수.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어차피 지금, 내 바퀴는 방탄 바퀴다! 넘어갔는데, 저 사람은?
네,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니까.
왜 나만 안 돼?
점프대를 잘 받아야죠.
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나 지금 피, 피, 필, 필, 필.
나이스, 아! 아.
필.
여기까지 해서 한번 가보자. 옆에 점프대 있어요? 아, 그래?
점프대는 없는데.
점프대 없지, 없지.
네, 그냥 언덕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죽었어.
여기로 가야겠다, 여기로.
아, 안으로 들어와.
여기로 해서, 여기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하다! <laughs> 오, 넘어왔어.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왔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기거든, 저기 경락고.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넘어왔다.
다 비켜, 다 비켜. 설마 안에 있는 사람들 전멸인가? 아니구나. 한 명 남았네? 아닌가?
제가 죽기 전에 한 명 와가지고 바로 교체했어요.
아, 근데 없네. 아, 이번 작전 실패인데? 오, 잠깐만, 어!
어?
<laughs> 지나가다가 안 되겠다. 야, 작전 다시. 아, 이거 아니야.
네, 그럼
우리 작전은 이게 아니었잖아. 차로 이거 바로 내려가지고 그거였잖아.
네, 다시, 다시.
맞죠, 맞죠.
아, 차 불러, 차 불러. 안 되겠어. 보험회사에서 솔직히 이거 군인이 터뜨렸는데 내가 터뜨린 것도 아니고 보상해주겠지?
Mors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그렇지. 이거 공짜로 해주네. 군인이 터뜨리면은. 게이득, 게이득.
네.
자, 어디서 모일까?
모이죠, 모이죠.
어디서?
여기 밖에서, 여기 터널 밖에서.
트레버 거기서 모이자. 그 공항 있는데. 거기 알죠? 트레버 공항 있는데.
What you need, boss?
트레버 필립스 뭐 있는데?
Some wheels? I can bring them round.
이름 뭐더라?
나 누가 계속 쏴.
누가 총 쏜다.
이번에는 제일 비싼 걸로. 뭐야, 1분 뒤에 가능하다고? 자, <laughs> 차 태워주실 분.
Okay, I got stuff to do.
예, 타세요.
자, 차 태워주실 분.
타면 경찰 붙습니다.
레스터로 떼면 되거든.
이거, 핑, 핑, 핑. 핑이래.
핑 찍어달라고? 아, 잠깐만.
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우선.
Which one of my skills is required?
됐어, 됐어. 자, <laughs> 여러분. 중간에 컴퓨터가 튕기는 바람에, <laughs> 아이, 한참, 저격이래. 한참, 흥 올라왔었는데, 갑자기 튕겨버렸어. 이게 말이나 돼? 자, 아무튼, 우리의 군사기지 털기. 이렇게 끝나겠어? 안 끝나지.
아니죠, 아니죠.
당연히 안 끝나지. 자, 우선, 다시 공항으로 갑시다. 공항으로 가서, 이번엔 작전을 제대로 짜고 해봅시다, 한번. 아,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호킹님 친추해서 들어와 주세요. 호킹님. 야, 너네 좀 비켜라. 진짜로. 그렇지. 호킹님 친추해서 들어와 주세요. 네, 오늘 군사기지에서 한번 군인 한 500명은 죽여야겠어. 안 되겠어.
500명.
500명은 죽여야 이거. 어? 잠깐만. 군인은 죽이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러면 우리가 나쁜 놈이 되잖아. 우선 공항으로 갑시다. 우선 <laughs> 잠깐만. 아, 괜찮아. 공항으로 빨리 와주세요, 여러분들. 고공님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아, 내 실력 보면 몰라? 어?
<laughs>
내 실력 보면 모르냐고. 아, 정말. 네, 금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몰라? 아, 그래? 몰라? 모르면 좀 곤란하긴 한데. 네, 별 제거하고 오세요.
뚜뚜뚜뚜뚜뚜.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아, 야마!
오, 오, 싸우면 안 돼.
아, 놀러 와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야, 야, 뒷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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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목 어떻게 잡지? 아, 뒷목, 뒷목.
뺑소니인데요, 뺑소니? 뺑소니.
뺑손이라고?
뺑소니.
그러면 어쩔 수 없지. <laughs> 뒷목, 뒷목. 아, 뒷목 잡으려고 했으나 상대가 도주해서 실패. 아, 이거 보험금으로 한 집 한 채는 뽑아내서야 되는데, 이거 보험금으로 그냥 집 한 채는 그냥 가볍게 뽑아줘야 되는데. 아, 아깝다, 아까워.
이거 퇴근길인 것 같은데, 퇴근길.
퇴근길이라고? 그러네. 좀 사람이 많긴 하네.
어어어.
뭐 그 정도면 충분해주신. 뭐라고? 그렇게 돈이 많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서 여기 이렇게 툭 떨어지고.
사르륵.
좋았다, 좋았다. 자동차가 뒤에 불 한쪽이 꺼졌어요. 아, 이거 윙크 하는 거예요, 윙크. 네, 저 들여보내주세요.
예, 예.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열라고, 이 자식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걸로 지나간. 아저씨 죄송합니다. 저도 지나갈게요. 왜 경찰 쓰는 거야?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아, 잠깐만.
에이, 열었어, 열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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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잠깐만. <laughs> 아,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What do you need?
이야!
So you don't want to get in serious trouble, huh?
공중에서
Okay, leave it with me.
괜찮아, 괜찮아. 경찰 됐어, 경찰 됐어. 좋아. 나름대로 이득 봤어. 에이, 경찰 뗐으면 됐죠, 여러분. 비록 스턴트 점프는 실패했어도 괜찮아, 괜찮아.
한 분 도착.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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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완벽했다.
간다! 오, 잠깐만. 착지? 오, 착지까지 했는데.
와, 끝내준다.
아, 이게 실패네.
작전 AR로 다 모이죠, 모이죠.
자, 작전회의 하자, 얘들아. 헬기 타고 오시네, 이분은. 무슨.
와, 클래스가 남달라. 저 헬기 타고 갈까요? 아니구나.
아, 이거 헬기 걸 수 있는 게 필요한데.
그거, 갈고리,
공격 헬기 말고, 버자드 말고.
없는데?
큰 헬기가 이거 원성님밖에 없었는데. 아, 이거 원성님이 엄크가 떠가지고. 아, 참, 진짜.
안되겠어, 안되겠어.
으아.
어디 갔어, 이 사람들? 한 명 어디 갔지? 아, 여기 오시고 계시네. 금방 오시겠죠?
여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차 여기.
다 왔네, 다 왔네. 타이탄 뽑아놨다고? 타이탄이 어딨어?
타이탄 느리다던데.
타이탄이 뭐야?
엄청 큰 비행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미션 같은 거 보면 임무 같은 거 있으면은, 아니 그거 말고 그거요.
이건가? 이거? 타이탄이 어딨어?
타이탄 어딨어요, 타이탄?
타이탄이 어딨어요?
제 비행기 표시인가? 설마?
어디? 타이탄 느린데 잘 안 터져요. 아, 그래? 타이탄? 약간 솔깃한데? 타이탄이 어딨어요, 타이탄?
타이탄.
어, 뭐야?
어딨어?
<laughs> 타이탄. 여기서 못 뽑아요, 타이탄? 아, 가지러 가신다, 가지러 가신다. 여기?
아, 네.
여기 있다고? 아, 여기 큰 경락부에 있나 보네. 저로 한번 가보죠. 얼마나 큰 비행기야? 오!
이거 엄청 커요. 이거 미션 같은 거 할 때 있었잖아. 하는 거 있잖아.
오! 잠깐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 이거 운전해볼래. 제가 할래요. 제가.
운전.
내리고. 오, 비행기 개간지나는데?
타, 타, 타.
타, 타, 타! 자, 이거 타고 군사기지 털러 가겠습니다. 간다. 오! 개커. 자, 안전벨트 매주시고, 이 비행기는 룩, 룩, 룩. <clears throat> 무슨 브레이크? 이거 바퀴 어떻게 접더라? 2였나? 바퀴 접는 게 있었는데?
오, 아니, 5는 아닌데.
우, 우, G라고? 아, G네, G.
제 핑 찍어놨어요.
좋아. 간다, 간다.
군사기지. 보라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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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인칭하고 운전하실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아, 여러분, 당연하죠. 당연한 걸 모르세요. 아, 옆에 기장님도 보이시고요. 아, 부기장. 죽인다, 죽여. 아, 근데 이러면은 주변 환경이 잘 안 보이잖아. 이렇게 고개도 돌려주고 그러면서, 자, 비행기 흔들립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바다가 무슨 바다냐면요, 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숙제, 저 바다가 무슨 바다인지 한번 알아보세요. 오늘 숙제입니다, 여러분들. 아, 왼쪽인가요? 아, 왼쪽에 보이시는 저 바다 있죠? 저 바다 무슨 바다인지 모릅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오세요. 숙제입니다.
그래픽 최하인가요?
이게 나.
아, 이거 렉 때문에 약간 줄였어요. 렉 때문에. 불만 있어? 컴도 사주던가. 컴도 사주던가. 멜페로 해변입니다. 골든베리 아닐 텐데.
<laughs>
야, 얘들아! <laughs> 떨어질 준비해라! 낙하 준비!
낙하 준비!
이번에 낙하산 타고 떨어진다! 아니다, 착지를 해버릴까, 그냥? 이렇게 돌아서. 아니. 착지를 하자, 그냥.
착지?
착지를 하자. 네, 그거 착륙까지 해줄게.
오.
착륙까지 해서, 잠깐만. 이렇게 올라가서, 착지하다가 야, 착지하다가 안 터지면 어떡할래? 잠깐만, 브금. 야, 브금 들어야 돼, 브금. 잠깐만.
미션 임파서블.
콩콩님 무서워요. 조용히 해. 잠깐만, 브금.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일단 바퀴부터 켜주세요. 조용히 해. 바퀴는 착륙하기 전에 키는 거야. 간다! 착륙한다. 뒤집고, 그렇지. 떨어져, 떨어져. 자, 돌아서, 약간 하래. 자, 이때쯤에 바퀴 이렇게 펴주시고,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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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간다, 간다, 간다. 오. 들어가자마자 별이 4개?
별이 4개!
별이 4개? 그 바퀴! 촥!
내려! 뛰어내!
내려, 내려.
자! 오, 잠깐만. 여기서 내리면 안 되잖아? 어떻게 가냐? 차 빼서. 차 빼서 차.
수고하세요.
수고하라고? 아니야. 야, 괜찮아. 살 수 있어. 안 돼!
자, 됐다. 됐다.
회피기동, 회피기동, 회피기동. 회피기동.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안 돼, 안 돼, 안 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아니야, 금방 돌아갈게.
도망쳐!
아니야, 금방. <laughs> 금방 돌아갈게.
도망쳐!